우리의 성장이란 명확하게 반대의 영역을 떠나서 새로운 행동을 하게 되는 것, 이 두 가지를 다 포함합니다. 단순히 하지 않음이 아니라 참된 것을 하는 데까지, 단순히 더러운 걸 벗는 게 아니라 새 것을 입는 데까지 가는 게 성장의 부분, 변화. 변화를 성경은 성장이라고 부릅니다. 성경은요, 명확하게 하나됨의 맥락에서 성장을 이야기합니다. 성장한 모습의 실체를, 변화한 모습의 실체를 네가 이렇게 커질 거야에 두지 않고 너는 이렇게 넓어질 거야 에서 성장을 찾고 있습니다. 성령이 하나 되게 하셨으니 마음에 드는 데까지 나아가야 한다. 하나님 원하시는 건 그를 사랑하는 데까지 나아가는 겁니다. 그냥 내 눈과 내 기준과 내 가치관에 따라서 바라보는 게 아니라 성령이 하나 되게 하셨다라는 말씀에 기준해서 바라보게 될 때 하나님이 주시는 변화와 성장이 있으리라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죠. 그걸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하는데 이겁니다. 서로 친절하게 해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여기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해라. 하나님이 너희를 사랑하심과 같이 해라.